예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제가 2020년 쏘렌토를 구매했습니다. 구매한 지 한 2주 됐고요. 너무 만족합니다. 제가 그 전에 아반떼 HD를 10년 동안 끌고 다녔는데 이번에 보내고서는 이 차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
그걸 하려면 키에 먹고 저러지 키에.
이 모델은 2020년 노블레스 디젤 차량이고요. 옵션은 지금 유보 내비게이션을 집어넣고요. 그리고 지금 밖에 외관상 이제 검정색으로 보이게 하는 블랙 패키지, 이렇게 두 가지만 집어넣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만 옵션 넣었는데도 아주 만족합니다. 지금 이게 보시면은 제가 지금 보시면 계기판 고급 클러스터형인데, 여기 보시면은 여기 메뉴 보시면은 메뉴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크루즈 버튼, 그 전에 차량은 없어요. 핸들에 뭐 있는 게 없어 가지고 너무 좀 그런데, 여기 같은 경우는 메뉴가 많아요. 크루즈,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젠 제가 운행하다가 내가 원하는 속도에 이젠 계속 쭉 가고 싶을 때 그 크루즈 이 버튼을 눌러 가지고 실행을 하면은 이제 내가 50km 가고 있다가 이 버튼을 눌렀다, 실행을 했다 그러면 이 50km로 계속 쭉 가는 아주 좋은 기능이고요. 여기 보면은 또 이거 어두운데 운전석 메모리 시스템인가요? 내가 지정한 이 각도로 선택하면은 이젠 자동으로 움직이는 기능입니다. 그 외적으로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을 건 다 있고, 뭐 이게 시트 열선도 있고 핸들 열선 있고 통풍 시트도 있고, 또 여기 기능을 보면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. 버튼을 누를 때마다 이제 모드 네 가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, 저도 정확히 모르는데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제가 운전하면서 내 주변에 이제 센서가 감지해서 이제 가까이 붙게 되면은 울리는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는. 그리고 전자식 파킹, 여기서 이 전자 파킹을 올리면은 예, 파킹. 이거 좋아요. 이거를 안 당기니까 너무 좋아요. 이걸 안 당기니까 오토 홀드. 그리고 이 버튼이 그건 것 같아요. 이 자동적으로 이젠 잠시 멈췄을 때 시동 알아서 꺼주게 해주는 그 기능 같아요, 제가 보기에는. 그리고 그거 말고는 여기 보면은 여기 운전석 옆에 보면은 이젠 등받이랑 이런 것들을 움직이게 해주는 버튼이 있고, 제가 이 차를 구매하면서 제일 안타까웠던 게 나중에 이 차에 대한 관심이 없다 보니까 나중에 돼서야 이젠 후회가 되는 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, 그거를 넣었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 넣었어요. 옵션에 보면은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여기 보시면은 이 앞에 고급형이 아니고 슈퍼비전 클러스터인가, 여기에 이제 7인치인가 이젠 이렇게 돼 있는 이제 계기판이 있는데 그거랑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 두 가지 옵션이 98만 원인가 그랬는데 그거를 못 넣었어요, 제가. 그건 너무 후회합니다. 왜냐면은 필요 없을 거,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은근히 내가 내비를 모르는 길을 이제 갈 때 내비를 무의식적으로 보게 돼요, 중간중간. 근데 그게 이제 창에 보이니까 그거는 필요한 것 같아요. 그거를 못 놨어요. 그리고 맞다, 이게 또 한 가지, 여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 버튼이 뭐냐면은 이거 보이나요? 이거 누르면은 여기에 뭐가 보이죠? 여기에 이번에 기본 2020년형부터 기본적으로 이제 탑재된 차로 이탈 방지. <coughs> 제가 느끼기에는 이 기능, 제가 이렇게 가다가 차선이 있는데 차선이 있는 곳은 내가 이 버튼을 누르고 가게 되면은 이젠 자동적으로 이젠 운행이 되는 것 같아요. 핸들을 안 잡아도 살짝 놓고 있어도 자동적으로 이젠 그 방향 차선대로만 가는 것 같고, 대신 이게 그 커브를 틀어야 된다. 그때는 이제 여기에 떠요. 핸들을 잡으라고 뜨고, 그 외적으로 차선 내가 뭐 운전하다가 좀 졸려서 차선을 이탈하려고 한다 그러면 경고음이 발생하고, 아주 좋아요 이것도. 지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블랙 패키지를 빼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넣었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 넣은 게 아쉽습니다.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는 안 넣었고요. 왜냐면 주변 사람들이 파노라마 선루프는 처음에 차를 받았을 때 잠깐 동안만 좋을 뿐이고 그 다음부터는 쓸 일이 거의 없다고 하고, 오래 타다 보면은 이제 위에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내구가 이제 뭐 균열이나 이런 게 발생할 수 있다고 해서 이젠 그건 안 넣습니다. 5인승 차량인데 트렁크가 너무 넓어요. 그래서 너무 좋아요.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. 이 차를 이제 한 10년 동안 타고 다녀야죠. 또 이 차 유보 내비게이션의 장점은 제가 보기에는 5년 동안은 무료인데 원격 시동이 가능해요. 이 스마트폰에 유보 이제 어플을 깔고 이제 차량 상태도 확인 가능하고 3km 이내에 주차가 돼 있다고 하면은 접속해서 차량 상태, 차문이 잠겼나 아니면 상태가 어떤가랑 <coughs> 원격 시동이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플로 이제 출근하기 전에 밖에 추운데 주차해놨다고 하면은 어플로 들어가서 이제 10분, 최대 10분인데 <coughs> 10분간 이제 예열을 시키는 거죠. 앞에 이제 서리 낀 것도 없애고 그런 기능이 있어요. 너무 좋아요. 요즘에 날씨가 춥다 보니까 제가 쓰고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. 그거 말고는 이젠 딱히 자랑할 만한 건 없습니다. 우선은 제가 너무 아반떼 HD를 10년 동안 끌고 다니다 보니 <coughs> 그거에 이제 적응이 됐는데 또 이 차를 끄니까 너무 대형처럼 너무 크게 느껴지고 이제 2주 됐거든요. 그래도 한두 달 타고 다니다 보면 이제 적응이 되겠죠. 이제 주차하는 것도 솔직히 이 주차장 자체가 너무 옛날 주차장이다 보니까 되게 좁아요. 차선 자체가. 그래서 주차하기 좀 빡센데 적응되면은 좀 괜찮아질 것 같아요. 여기 또 이 기능에 이 반대편에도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이런 버튼이 있고요. 이상 저희 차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이거는 이번에 새로 산 방향제, 이거는 무선 휴대폰 충전기. 그리고 저는 이 차 맞다. 이 차를 살 때 딜러한테 받은 거는 총 3가지 받았어요. 썬팅, 그리고 보면은 코일 매트. 아유, 비 때문에 코일 매트 보면 코일 매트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코일 매트 그리고 언더코팅, 이렇게 3가지 받았습니다. 또 여기 보면은 하이패스 기능이 있는 룸미러, 또 여기 보면은 유보가 있는데 이 버튼 누르게 되면은 뭐 서비스 가입을 해야 된다는데 이거는 필요 없는 기능이라고 합니다. 인터넷 찾아봤는데 전혀 할 필요 없다 라는 말들이 많더라고요. 이 정도면은 제가 이제 앞으로 한 10년은 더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